요즘 연예부 기자하고 연예인들의 관계는 예전 같지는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예전 같지 않고요.
김구라 별거 음주운전 이진혁 오늘 뭐뭐해 막 가는 거야. 사실 그분들도 사실 이게 원하는 그 기자의 환경이 아니었을 텐데.
그렇죠. 네. 근데 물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달고 싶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이런 질문이면 언제든지 환영이야. 자, 그래요. 오늘 제가 이제 그 문화일보의 안진용 기자님 모셨습니다.
네네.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전에 우리 안 기자님이 지금 입사하신 지가 얼마 되죠?
제가 이제 올해로 19년 차죠. 19년 차.
19년.
네네.
아, 2006년이면 사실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종편도 없을 때고, 그죠?
2006년에 시작을 했으니까요. 없죠. 네.
종편이 이제 2010년 뒤에 생겼으니까, TV에 막 생기면서 지금은 진짜 연예인들이 엄청 나오는, 특히 이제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채널이었는데, 옛날에는 약간 그 비키니 입고 이렇게 뭐 게임하는 그런 프로그램.
TVN 막 생기고, 네. 아, TV 엔젤스라고.
맞아. 예. 아니, 근데 그 당시에는 어쩔 수 없었던 게 후발주자로서 사실은 노이즈 마케팅이 있더라도 약간 관심을 끄는 게 중요하다 해서 저도 TVN 초창기에 위자료 청구 소송이라고, 사랑과 전쟁보다 조금 더 케이블이니까 조금 더 이렇게 자극적인 소재 프로그램들을 제가 했었어요.
네, 네. 아, 네, 기억납니다. 네, 네, 네.
지금하고는 좀 TVN 성격이 좀 많이 좀 다를. 응.
그때 제가 하이에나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음.
TVN에서 처음으로 만든 드라마인데, 아니 케이블에서 드라마를 한다고 말이 되라고 했는데 현장 공개를 하는데 김민종 씨, 윤다훈 씨, 막 신성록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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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알아.
그러니까 기자가 갔는데 그분도 놀라는 거예요. 아니 여기를 취재를 왔어요.
어머. <laughs>
본인들 드라마인데 그 시절이었는데 지금 TVN은 완전 상전벽해죠.
아, 그렇죠. 예, 사실 요즘 이제 TV에는 사실은 탑 배우들이 이제 예능하는 그런 채널로 이제 바뀌어져.
네.
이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이제 여러 기자들이 이제 느끼는 어떤 그런 감정들이 좀 다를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진짜 옛날에는 사실은 어쨌든 저희 때만 하더라도 데스크에 있는 그런 분들은 PD급의 약간 공생관계인 그런 느낌.
네네.
뭐 잘못된 거 있으면 얘기하고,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잘하는 거 있으면 좀 부각시키고. 요즘 연예부 기자하고 연예인들의 관계는 예전 같지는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너무 많이 들어요.
많이 예전 같지 않고요.
음.
일단 매체가 너무 많아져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접촉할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고, 제가 맨 처음 초창기에 시작을 할 때는 무조건 1대1 인터뷰죠.
음. 맞아요.
1대 다 인터뷰, 라운드 인터뷰 전혀 없었고 연예인이 회사로 들어왔죠.
음. 음.
그래서 시간을 잡고 그 시간에 맞춰서 매니저와 함께 들어와서 인터뷰를 하고 가고, 그 안에서 무조건 1대1로 다 사진을 찍는 구조였는데 지금은 아예 사진을 안 찍습니다.
음.
사진은 일괄 제공이에요. 무조건 1대 다 인터뷰. 그래서 하루 안에 모든 인터뷰가 끝나는, 예전에는 한 3, 4일 잡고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음.
1대1로 만나면 서로 인간적인 얘기도 하고 인간적으로 친해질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은 새롭게 만나는 친구들이랑은 개인적으로 소통할 기회, 연락처를 주고받을 기회조차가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저도 사실 옛날에 그래도 뭐 친한 어떤 뭐 신문사 기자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전혀 뭐 저도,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저희들도 이제 그 프로그램 이제 제작 발표 이런 거 할 때, 아, 여기서 꼬투리 잡히지 말아야지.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서 괜히 핸드폰 보다가 집중 안 하고 핸드폰만 보는 누구누구 태도 논란.
태도 논란. 네.
이렇게 되면 그냥 또 하루 이틀 진짜 막 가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아, 요거는 내가 정말로 잘 그냥 좀 때워야 되겠다 정도지 진짜 속 깊은 얘기가 나오기가 전혀 쉽지가 않은, 아, 그래서 조금 저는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음.
근데 이제 내가 사실 이제 오늘 이제 안 기자님 불러서 좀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저는 사실 이제 뭐 제 얘기만 한다면 제가 옛날에 이제 그 둘째 낳았잖아요.
네네. 네.
둘째 낳아가지고 내가 분명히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었어.
네.
내가 지금 육아에 참여하기가 그러니 집사람이 이제 처가에 가서 애를 뭐 약간 좀 케어하면서 이제 몸을 풀고 있다 해서 집사람하고 이제 떨어져 있습니다 했더니 두 번째 결혼한 김구라 별거 뭐 사실 그냥 글을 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헤드라인을 좀 강하게 뽑아야 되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데 뭐 저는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그냥 그럴 수 있지. 뭐 제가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니라 난 그런 걸 이렇게 크게 사실 개의치 않는 사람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조금은 야, 이거는 좀 그런데라고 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내가 뭐 옛날에 우울증 약도 먹었었고, 뭐 그리고 이제 요즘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50대는 사실 우울감들이 있잖아요.
네네.
왜냐면 뇌의 어떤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내가 분명히 방송에서 우울감이라고 얘기했어.
음.
그랬더니 다음날 기사를 봤더니 우울증으로 헤드라인이 나오는 거야.
아, 네네.
근데 이거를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음.
의도적 오기도 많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제 틀어 쓰는 경우, 아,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네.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어떤 말씀인지 너무 공감이 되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 타이틀이 뽑혔을 때 결국은 클릭을 하고 싶은 기사를 많이들 양산을 하려고 하잖아요.
네. 아, 그건 내가 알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 경쟁이고 결국은 매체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만약에 어디서 우울감이라고 썼는데 다른 데서 우울증이라고 썼을 때 그게 더 포털에서 좀 더 사람들의 클릭이 많아지면은 유혹을 받게 되는 거죠.
충분히 알아.
그렇게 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 요즘은 직장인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9시에 출근해서 6시 퇴근이면 6시까지 난 퇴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나의 나름대로의 뭐 기사를 어느 정도 쓴다든지 할당량이라든지 그런 게 있겠죠. 본인이 정말로 포털에 걸려서 이게 어느 정도 클릭수가 나오고 나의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면은 그날 이제 퇴근하는 시간이 더 빨라지거나 본인의 부담감이 적어지겠죠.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매체 기자들도 적지 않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본 그거는 정말로 저기 했던 게, 그분이 음주운전 전과가 있는데 이미 7년 전 일이야.
네. 네. 네.
근데 예를 들면 이렇게 쓴 거지. 음주운전 이진혁 오늘 뭐뭐해. 근데 그건 한 7년 전 일이야.
네. 네네네.
그래서 나는 이런 기사를 쓴 거는 이건 좀,
이해하고 싶지는 않고요. 근데 왜 그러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나도 그건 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통상적으로 제가 예전부터 이제 선배들한테 배울 때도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기사를 쓸 때 주어와 서술어 둘 중에 하나는 세야 된다.
음.
예를 들면 주어가 세면은 이게 서술어가 약해도 기사가 돼요. 예를 들어서 BTS가 넘어져서 무릎이 까졌다.
음.
BTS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면 무릎이 까졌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 이진혁이가 뭐 너무 넘어져서 뭐 무릎이 까져서 그건 뭐 소용이 없잖아.
네, 그런데 근데 주어가 약해도 서술어가 쓰면 얘기가 돼요.
어.
이 사람이 좀 약하더라도 이 사람이 음주운전으로 입건, 이거는 사건 사고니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선배가 해주는 얘기는 그거예요. 주어랑 서술어가 다 세지면은 이거는 특종이다. 유명한 사람이 음주운전. 이건 정말 단독 기사가 되는 거죠. 둘 다를 이렇게 엮는 거는 사실 어떠한 사실이 벌어지지 않으면 기사를 쓸 수가 없죠. 그럼 결과적으로 볼 때 자꾸 하나를 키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렇게 해서 클릭수가 너무 많이 올라 그러면 내가 오케이 이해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클릭수가 올라갈 것 같지도 않거든요.
무조건. 예. 네.
근데 왜 그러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연예인분들이 봤을 때 아니 왜 기자분들이 글을 이렇게 쓰지? 라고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
충분히 전 공감하는 부분이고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 역시 모르지 않아요.
네.
모르지 않는데 하지만 어느 정도의 목표치는 충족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무리한 기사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 개 중에 하나가 또 포털 메인에 걸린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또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양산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누군가의 아픈 부분을 건드려가지고 하는 거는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느끼는 게 먹고 사는 것보다 앞서는 건 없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자괴감이 본인들도 들 때가 있대요.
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유혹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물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제 얘기만 한다면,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뭐 기자분이 이제 저희 관련해서 이제 글을 썼는데, 그분은 내가 봤을 땐 거의 이제 상상의 그림을 썼는데, 그래서 내가 예전에 그분하고 또 인터뷰도 했었어요.
네. 네네. 네.
그 실제로 나하고 방송도 같이 했었던 분인데, 그런 글을 써서 내가 매니저를 통해서 전화를 했더니 내 전화 안 받겠다고 그러더라고.
어, 본인이 아는 거죠. 자기가 민망하고 창피하다는 걸.
그러니까.
네.
아, 그래서 야, 이분이 이걸 안 받는다고 하는 거 보면은 본인도 되게 민망하구나.
네. 음.
제가 가장 싫어하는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현빈 기사를 쓸 때 손예진 하트를 이렇게 꼭 이렇게 분홍색 하트를 해놓고 그런 식의 기사를 엄청 많이 쓰거든요.
맞아, 맞아.
이거를 아무 맥락이 없어요. 그냥 현빈 기사를 쓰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 많이 붙인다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은 유명인의 이름을 하나라도 더하고 각자의 팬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그 이름을 검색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같이 검색이 돼서 그 기사가 클릭이 되는 효과를 가져오는 건데, 예를 들어서 검색어 1위가 김구라, 2위가 김동현, 그리고 3위가 신동엽이라고 예를 들면은 김구라 기사를 써요. 그 밑에다가 한편 김구라의 아들 김동현은 이러이런 일이 있었다. 아, 신동엽이라면 이럴 때 이랬을 것 같은데. 어떤 검색어를 눌러도 그 기사가 반드시 그 카테고리 안에 들게 그런 식으로 기사를 만들어내는 거죠.
좀 그 우스갯소리인데 이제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낙선한 누구, 이번에 전당대회에서 2위한 누구, 뭐 이렇게 안 쓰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런 것처럼 연예인들 중에서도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에 있어서 취약한 건 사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취약하잖아요.
네네.
저도 요즘 이렇게 제작 발표 같은 데 보면 한 30명이 우르르 와가지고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면서 이것도 하고 그러면서 또 끝나자마자 또 어디 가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요.
네네.
저도 그런 걸 충분히 느끼는데, 그런 기사들을 보면서 조금 이제, 뭐 이것도 이제 나중에는 없어지겠죠. 왜냐면, 아, 그래요?
아니요, 안 없어질 것 같은데요. 저는 안 없어질 것 같아요. 이 환경이 정리가 돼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볼 때는 자꾸 하향 평준화되고 있다는 건 분명히 느끼고요. 같이 업계에서 정말 열심히 취재하고 공들여 글 쓰는 친구들도 꽤 많거든요.
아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글 쓰는 분들은 결국 보니까 딴 데 좋은 데가 있더라고.
예, 예. 그런 친구들은 오히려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자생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선행보다 폭행이 눈에 많이 띄는 것처럼 아, 이게 뭐야 하는 것들이 사람들의 뇌리에 더 많이 기억에 남고 그런 이미지가 많이 고착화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훨씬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는 본인 스스로 판 무덤이라는 걸 기자들이 좀 느끼고 바뀌어야 되는데 아, 이게 쉽지 않다는 건 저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앞으로도 잘 안 바뀔 것 같아요, 이게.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참 이렇게 보면은, 뭐 그런 와중에 내가 그때 그래서 저 한남동 안 삽니다.
네. 네.
저 포르쉐 안 탑니다. 이거는 정말,
저희도 뭐 기자님과 같은 뭐 맥락입니다. <laughs> 어쩔 수 없는.
포르쉐 한남도힐, 저 한남동 안 갑니다 하면 왜 이런 걸 하냐고. 기자분들도 어쩔 수 없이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만, 그리고 이제 하루에 기사를 30개 이상 쓴다는 거는 사실 쉽진 않거든요.
자기가 취재해서 쓰는 기사는 이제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맞아, 그렇더라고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연예인분들한테도 그래요. 영화 개봉할 때, 새로운 드라마 할 때 인터뷰 하는데 양질의 기사를 이제는 많이 기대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개수가 많아져서 그 안에서 한두 개가 포털 메인에 걸리면은 대중들이 그걸 보고서는 아, 이런 영화 개봉하는구나, 이 효과라는 거지, 정말로 내 속 깊은 얘기를 글솜씨 좋게 써주는 기자들이 많지 않다는 걸 알고, 근데 반대로 기자들이 입장에서는 이게 기회일 수 있는 게, 이때 내가 공들였으면은 내가 돋보이고 나를 기억해주고 나중에 만났을 때 오히려 더 피드백을 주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때 그 기사 잘 봤습니다라고. 근데 물리적으로 하루에 20, 30개를 쓰는 매체 환경 안에서는 그게 어렵다는 거죠.
맞아. 아, 근데 그게 참 구조적인 문제고 사실 그분들도 사실 이게 원하는 그 기자의 환경이 아니었을 텐데 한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약간 이해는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남들 다 하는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목동에서 다 학원을 몇 개씩 보는데 나 혼자 독야청청. 아유, 나는 뭐 그냥 교과서 위주로 해서 우리 애를 그렇게 가르칠 겁니다. 이건 쉽지 않잖아요.
네.
그잖아.
어렵죠. 네.
그러니까 그건 나도 이해해요. 그리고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이면은 어쨌든 자기 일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남들 다 저기서 그냥 뭐 난리 치는데 나만 독야청청 그럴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은 약간 좀 그냥 좀 이런 뭐 아쉬운 말씀 드립니다만 좀 데스크 분들께서 야, 우리 이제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자. 뭐 누구 러브, 뭐 누구 건물주까지는 좋은데 진짜 무슨 뭐 6, 7년 전에 걸 막 끄집어내가지고 그러는 건 조금, 그것도 이제 사실 그게 너무 많지는 않은데 얼마 전에 내가 마침 그런 기사를 보고 이거 조금 그런데? 사실 그전에도 이제 뭐 이게 연예인들이 <laughs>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길래 자기 요즘 새로운 호가 붙었어요.
네네. 네.
그럼 뭐 건물주 누구 막 이런 게 맨날 나오니까 드라마 하는데 건물주 누구가 <laughs> 무슨 상관이 있냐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었던 거예요.
사실 저는 그 사수들을 되게 잘 만났어요. 제가 맨 처음 기자를 스포츠지에 시작을 할 때도 저희 그 선배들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후에 이렇게 종합지로 오다 보니까는 사실 저는 이제 그렇게 글을 안 써도 괜찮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제 글을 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건 있는데, 근데 제가 그들의 지금 글을 쓰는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게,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거든요.
그쵸, 환경이 그렇죠.
구독자에 비해서 조회수가 많이는 안 나와요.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달고 싶구나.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구독자가 지금 이제 한 50만 명이 조금 안 되는데, 저는 이제 스스로 제 채널이니까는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데, 제어할 수 없는 환경에 놓여 있는 이런 연차 낮은 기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조회수가 나오는 거, 조금 더 대중이 유혹될 수 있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참 거절하기가 되게 힘들 거란 생각은 들어요.
<laughs> 우리가 옛날에도 그렇잖아요. 군대 때 사실 그런 대를 끊는 게 사실은 진짜 어려운 거 아니야. 옛날에 나는 그 선배들한테 뭐 엄청 두드려 맞고 그랬는데, 그래 내가 두드려 맞고 뭐 그래. 어쨌든 위에서 저 선배가 시키니까 나도 이제 어떤 후배를 군기를 잡았는데, 내가 이제 위에 아무도 없고 내가 이제 그런 정도의 권한이 생겼을 때 나는 후배한테 그러지 말아야지 해서 누군가 끊는 사람이 있긴 있거든요. 그럴 확률이 좀 있다고 봐요.
불행하게도 낮다고 봅니다.
아, 확률이 낮다.
왜냐면 본인이 그런 형식으로 성공을 해서 그 위치에 갔다고 하면은 사실 본인은 그게 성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난 이렇게 했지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마라는 얘기를 쉽게 못 할 것 같아요.
뭐 그게 이제 뭐 먹고 살려고 게 아니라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가 이제 그렇게 이제 스킬을 쓰는 건데, 단지 클릭수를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참 아쉽기도 하고, 근데 뭐 기자분들도 잘 아시죠.
네네. 네. 음.
뭐 근데 뭐 어쨌든 지금 환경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서로가 서로를 조금 이제 되돌아볼 수 있는, 뭐 우리 프로가 얼마나 대단한 프로라고 뭐 이런 걸 하겠습니다만은, 그런 말씀을 좀 오늘 좀 드리고자 제가 이제 안 기자님을 모셨던 겁니다.
네네. 네네. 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요. 너무 저기 뭐 주제 넘은 얘기. 야, 이거 편집 잘해야 돼.
<laughs> 아유, 네.
이거 저기 이상하게 편집하면 욕 바가지로 먹어놔.
네.
알았지?
저도 욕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편집을 잘해야 되고, 어쨌든 나중에 또 한번 저하고 또 좋은 적이 있으면 또 인터뷰도 한번 하시고 해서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으니까 일단 뭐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유, 아닙니다.
예.
제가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뭐 좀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좀 뭐 여쭤보시.
궁금한 거요? 아픈 질문 해도 될까요?
뭐요?
복면가왕은 계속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복면가왕이요.
네.
아, 요즘에 대해서 제가 좀 뭐, 나름대로 이제 성심성의껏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시청률이 그냥 시청률 쪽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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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3% 후반에서 4% 정도 나오고 204가 1 정도 나오는데, 그 시간대 MBC에서 사실 그 전에 여러 가지 프로들이 있었는데 복면가왕만큼 그거를 막아준 프로는 없었어요.
네. 네.
그리고 복면가왕이 좀 오래돼서 그런데 요즘 이제 구조상 프로그램들이 다 오래됐잖아요. 저 17년 된 라스도 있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10년 된 복면가왕 있고, 동상이몽 7년 됐고 해서 요즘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런칭하기가 너무 힘들고, 뭐 그런 와중에 사실 신규 음악 예능들 복면가왕 런칭한 이후로 여러 프로들 런칭했는데 다 잘 안 됐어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라디오스타는 그렇게 오래돼도 저는 이게 여전히 재밌고 생명력이 있다고 느끼는 게 일단 질문이 신선하고요.
음, 음, 음,
기획 섭외. 반드시 유명인을 앉히지 않아도 오히려 저는 기획 섭외를 했을 때가 더 재밌었거든요.
음,
뭐 예를 들자면은 대머리 특집이라든지 둥근 애가 떴습니다 했던 그렇죠.
음. 아, 메모리 특집. 얼마 전에 뭐죠? 아, 얼마 전에 그저 안경제비 특집 뭐 이런 것들. 예, 예.
그런 식의. 근데 복면가왕은 그런 기획 섭외가 불가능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바로 한 다음에 누군가 딱 나왔을 때 보자마자 알아야 되는데 여전히 모르겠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앞에 수식어가 길어지는데 여기까지는 오케이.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앉아있는 패널들은 모두 깜짝 놀라요. 아니 저 사람이 나왔다고 하는데 대중들은 전혀 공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저희 방송에서도 제가 그런 걸 다뤘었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 이제 몇 년 전에 복면가왕 이제 그 연출진한테 쿨의 김성수라니 하면은 이해가 돼요.
네.
왜냐면 쿨의 김성수는 유명하고 반가운 얼굴이니까.
네, 네.
근데 우리가 봤을 때도 별로 유명하지도 않은데, 오! 뭐 어디에 이진혁이라니! 야, 우리가 이런 자막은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겠니?
네, 네, 네.
라고 저도 이제 건의를 한 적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또 바뀐 제작진들은 약간, 소위 말해서 이제 레파토리의 다양성에서 뭐 스우파 출신들, 혹은 인디 쪽 사람들.
네. 음, 음.
근데 사실 이걸 오픈했을 때 이제 그렇게 유명한 가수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네.
그리고 또 재출연자도 있고 가황된 사람은 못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사실은 이걸 오픈했을 때, 모르지만 나중에 이 사람하고 인터뷰를 했을 때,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인디 쪽에서 이런 활동을 해왔고, 아, 이 사람 노래가 옛날에 뭐 CF에 뭐 삽입된데 이렇게 유명한 노래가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로 사실은 좀 뭐 우리가 이제 비중을 두고 있고 그런 데서 또 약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저 사람 노래 잘하네, 뭐 이런 경우들도 좀 있다.
아, 네네. 네.
뭐 나름 그냥 제가 뭐 이제 제 나름대로 생각을 좀 말씀드립니다. 예.
네, 기자들도 이게 불편한 질문인 걸 알면서도 막 이렇게 던지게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질문이면 언제든지 환영이야. 아, 그러면 주거니 받거니가 됐네, 오늘.
네.
어?
<laughs>
일방적으로 말이야, 우리 얘기만 안 하고 말이야. 어? 그지? 어. 하다 그러면 저기, 우리 좋은 기회가 있으면 오늘 한번 보고 그렇게 합시다.
네네. 네.
하여튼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기자분들 뭐 애쓰시는 거 알아요.
네네.
아, 그리고 연예인들도 좀 애쓰니까 까는 거 좋아. 아니, 뭐 까야지 어떡하냐고.
네.
근데 조금은 그래도 그런 부분들은 조금 요즘 연예인들이 제일 이제 그런 게 좀 불만이에요.
네네. 저도 최대한 그러지 않은 기자가 되고 또 제가 친한 후배들이나 기자들한테는 그런 걸 좀 전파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